아, 이게 세계 칠 대 음식인 우리나라 전주비빔밥인가? <laughs> 그 중에서도 <laughs> 최고인 아, 육십 년, 오십, 오십, 오십여 년, 오십일 년 역사죠. 아, 왜냐하면은 박해 선생이 구속된 게 칠십사 년이고 오십일 년 동안 뭐, 저 어머님은 사남매 키우랴 뭐 밤 열두 시에 들어오셨으니까 제가 집에 들어오면 아무도 없잖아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이 비벼 먹는, 그래서 제가 이 박창선 비빔밥이 <laughs> 그 중에서도 최고입니다. <laughs> 참 나중에 비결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아, 맛봤는데 환상입니다. 한 이십여 가지 들어갔는데 진짜 환상이에요. <laughs> 이게 영양가도 최고고요. 이거를 거의 뭐 오 분 이상 비비기 때문에 소화도 잘 됩니다. <laughs> 저는 어디냐고요? 제가 몰골이 아니라서 오늘은 생략. <laughs> 왜냐하면 제가 지금 백내장 수술해가지고 일주일 동안은 머리도 못 감아가지고. <laughs> 제가 지금 오십일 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. 무죄 보상 만든 이 공로자가 말이죠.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혼자, 어, 살게 됐습니다. <laughs>